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위원장 김현입니다. 오늘도 전영기 국민소통위원장 함께 하시고요. 허위조작 감시단 단장 양문석 의원님이 화요일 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하겠습니다. 양문석 의원님 먼저 하시는 거죠? 네, 양문석 의원님이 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입니다. 2월 18일 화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말간 민주파출소 현황은 2월 18일 9시 기준으로 1693명이 방문하였고 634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주요 제보 내용으로는 문형배 재판관의 자택을 대상으로 한 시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여중생 음란물이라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 적힌 인쇄물이 제작 배포되었습니다. 또한 이를 평화집회로 포장하여 참여를 유도하는 선동글 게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공보관 중국 국적설이라는 허위조작 정보도 유포되고 있습니다. 2월 17일 헌법재판소 이진 공보관의 출생지를 중국어로 조작한 나무 위키가 작성되었고, 이 내용이 디시인사이드 미국 정치 갤러리와 국민의힘 갤러리를 통해서 무차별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이후 더퍼블릭이라는 언론사가 이를 기사화하는 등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김채환 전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 원장은 헌법재판소 내부에 중국인이 4명이 포함된 조정 TF가 있다는 주장을 퍼뜨렸고, 이를 근거로 헌법재판소와 대한민국이 중국 공산당에 의해 장악당했다는 음모론이 극우 커뮤니티와 유튜브를 통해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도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중국이 윤석열 대통령 암살을 준비 중이다는 황당한 내용의 허위 조작 정보가 극우 커뮤니티에서 게시되며 과거 부정선거 프레임이 재활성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허위 조작 정보의 생산과 유포는 더 이상 개인적인 일탈이 아닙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헌법재판소를 흔들고 특정 재판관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과정에서 극우 커뮤니티 유튜브들이 이를 받아 증폭시키고 일부 언론까지 이를 보도하면서 허위 조작 정보 공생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가동되고 있는 것입니다.
국힘과 극우 커뮤니티 일부 유튜브와 언론이 허위조작 정보라는 거대한 공작망을 통해 헌법재판소를 위협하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뒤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파출소는 허위조작 정보의 조직적 유포와 선동에 대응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주에만 내용과 무관한 자극적인 썸네일로 악의적인 허위조작 정보를 유포하던 유튜브 좀비 채널 23개를 폐쇄시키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허위조작 정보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민주파출소에 적극적으로 제보해 주시고 허위조작 정보에 현혹되지 않도록 함께 경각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14번째 발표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17일 기자회견에서 다음과 같은 주장을 펼쳤습니다. 당선 직후부터 178회 대통령 퇴진운동, 대선 불복, 29번의 탄핵, 23개의 정쟁 입법 독재, 예산 독재에 이르기까지 이들은 오로지 이재명 개인 범죄 방탄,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라는 정략적 목표를 위해 국정을 마비시키고 민생을 외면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돌이켜보아도 더불어민주당이 178회나 대통령 퇴진 운동을 한 기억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실정이 아무리 심각하다 하더라도 민주당이 5일에 한 번꼴로 퇴진운동을 벌였다는 주장은 터무니없는 왜곡입니다. 오히려 민주당은 민생을 살리기 위한 입법활동과 정책 추진에 집중해왔습니다. 또한 나 의원의 발언 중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라는 표현 역시 어불성설입니다. 민주당이 차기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목표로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정치적 활동이며 이를 문제 삼는 것은 정치의 기본 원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그렇다면 다음 대선에서 대선 후보를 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까? 진정으로 국정을 마비시키고 민생을 외면한 것은 다름 아닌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입니다. 불법 비상계엄까지 발동하여 현 상황을 만든 장본인은 윤석열 정권입니다. 나경원 의원께서는 남 탓을 하시기 전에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이 대한민국을 어디로 끌고 가고 있는지를 스스로 되돌아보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다음으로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15번째 발표도 바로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지난 2월 11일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불법 파업을 조장하여 산업 전반을 난장판으로 만들 것이다. 그러나 이는 명백한 사실 왜곡이며 노동자를 기만하는 거짓 주장입니다. 첫 번째, 하청 노동자가 원청과 교섭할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어떻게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겁니까?
이에 대한 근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을 마치 기정사실인 것처럼 말하는 것은 본질을 흐리는 궤변에 불과합니다. 둘째, 노란봉투법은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법이 아니라 오히려 불필요한 파업을 막기 위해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재벌 대기업들이 하청과 위장고용을 통해 노동 문제의 책임을 회피하는 현실에서 노동자들에게 정당한 교섭권을 보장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조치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 산업재해 사망률이 최상위권에 속하며 매년 900여 명의 노동자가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2018년 24살의 청년 김용균 씨가 위험의 외주화로 인해 목숨을 잃었던 비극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노동자의 정당한 권리를 보호하고 억울한 죽음이 반복되지 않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적극적인 입법 활동과 제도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